아, 아. 아, 마이크에 그 음성 느는 거는 간만인 것 같네요. 이번에 확인 못했던 메시지 확인해보니까 목소리 넣어달라 했던 게 보여가지고 왜 알림에 뜨진 않았는지 모르겠는데 알림에 떠서 알림에 떠서 음성을 다시 넣게 되었습니다. 이 게임은 컴백암즈랑 비슷하긴 한데 총을 커스텀하는 것도 비슷하고, 하지만 사람이 한두 대 맞으면 골로 간다.
팀 데스매치. 모든 위협을 제거하라.
그래서 먼저 쏘는 게 중요하고,
재장전 중. 주도권을 확보했다.
그 다음에 돌격스나를 하면 개죽음 당할 가능성이 좀 높다. 적이 잘 안 보이고 숨어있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맵도 크고, 하지만 그래도 게임이 재밌어서 시작한 지 한 저번 휴가 나왔을 때 했으니까
주도권을 뺏긴다.
뭐고? 아, 테르밋이군. 만렙을 찍어버렸습니다.
아군이 이기고 있다.
지금은 원래 칼로 하는 걸 좋아하긴 하는데 새로운 총들 개조하는 맛에 지금 총기 레벨을 올리는 작업을 하고 있어요. 뭐 총기 수집하고 싶으시면은 이런 게임도 나쁘지 않죠. 본인이 살짝 밀덕 기질이 있다 하면 발소리 잘 들어야 되는데 가끔 닌자들도 있고 발소리 잘 안 듣다 보면은 이렇게 이 킬로미터 개벌판에 하나 맞고 요단강 건너는 수가 있어요.
불리해졌다.
그리고 G키나 개인이 설치한 키에 이용하면 이렇게
지휘 설치 중.
우리가 이기고 있다.
뭐 특수 장비, 살상 능력, 살상 장비라던가 뭐 이런 거 쓸 수 있고, 저는 투척검 같은 거 할 때는 오른쪽 키를 던지기로 합니다. 조준 사격 같은 거 필요 없어요. 방패랑 칼만 들고 뛰어다닙니다. 저기다.
적이 우위를 선점했다.
에스키를 누르면 특수, 특수 능력을 쓸 수 있는데 이런 게 바로 특수 능력입니다. 이 뭐 방탄 느낌인데 저격총 쓸 때는 휴대용 방탄 저걸 써서 많이 각 옆에서 놀고 있습니다. 근데 상당히 좋아요. 총알 몇, 몇 대 막아주고, 그리고 이 게임은 빗나가면 뒤지는 겁니다. 반샷 뜨면 뒤지는 겁니다.
그리고 내가 보는 시야에 적이 없으면 뒤지는 거죠. 방금 저 친구가 던진 게 투척검인데, 투척 단검인데 저거 맞으면 무조건 한 방입니다.
재장전 중.
골로 가요.
재장전 중.
요단강 빠르게 건너고 싶다? 안 잡고
지뢰 설치 중.
그냥 옆으로 개기고 있으면 됩니다. 그러면 칼 날라가서 갑자기 죽을 거예요. 뭐야.
공격받고 있다.
그리고 피가 조금 지나면 채워지기 때문에 이렇게 피를 채우시면 됩니다. 어휴, 뒤지겠다. 제 지뢰는 어떻게 하고 왔냐? 지뢰도 쏘면 터지긴 하는데 터지는 소리를 못 들었는데 사플 안 하면 걸로 가는 거예요. 이게 칼 던지던 것처럼 하면 되긴 하는데 그게 잘 안 되네. 요즘 배를 너무 많이 저격총이랑 패주만은 그 실력이 겁나 높은 것 같아. 어디냐? 한두 대 맞으면. 자, 이 방탄복, 방탄 장벽 효과를 통해서 원래 죽을 목숨이었는데 방탄 장벽 때문에 살았어요. 저거 뒤질 뻔했네. 이렇게 누울 수도 있고,
정밀 정찰기.
모던 워페어처럼 그 미션 하는 것처럼 수류탄을 누워서 던질, 던질 수도 있어요.
재장전 중.
근데 보통
지뢰 설치 중.
죽는 순간 죽죠, 대부분은. 그 이 게임은 라이플이
상공의 정무인 정찰기. 공격받고 있다.
맵이 작기 때문에 샷건이 최고입니다. 이런 빠른 대전 같은 경우는 대기스나가 최고입니다.
지뢰 깔아주고 적들이 반응하지 못할 정도로 쏴, 쏴 죽여주면 되는데, 못하면 그냥 자리 피했다가 다른 위치에서 공격하는 게 가장 좋아요. 그리고 저렇게 대기하는 적을 만나면 죽어요. 그래서 죽은, 죽는 횟수에 연연하시면 게임 재밌게 못합니다. 저렇게 일 초 만에 반응 못하면 골로 가기 때문에.
아군 확산탄 접근 중.
그리고 저도 이게 게임 시작한 지 얼마 안 돼가지고 이게 패죽을 칼 던지는 것처럼 패죽을 해야 되는지 어떻게 패죽을 해야 되는지 찾고 있습니다.
아군 무인 정찰기 출동한다.
이게 칼 던지는 것도 어느 타이밍에서 조준해서 던져야 맞는 건지 잘 감이 안 오거든요. 저도 지금 만렙 벌써
상공의 정무인 정찰기.
만렙을 벌써 찍었는데
지뢰 설치 중.
모르겠어. 어떻게 어딜 쏴야 맞는 건지. 그냥 감으로 던지면 종족 맞히긴 하는데 칼 던지면 근데 내가 어떻게 잡은 거지? 이 생각을 가끔 해. 저게 왜 죽지? 이런 느낌이야. 제가 왜 죽었을까? 발소리를 잘 들어야 돼. 저기 내 뒤에서 가끔 태어날 때가 있어. 이게 아군이 적군 스폰 지점을 먹으면 그렇게 되더라고. 저 새끼 봐라. 어? 실화냐? 저걸? 방금은 내 손에 문제가 있었는데? 저거 못 맞힌 건 진짜 와, 개무섭다. 나가면 뒤질 것 같아.
재장전 중.
쫄리면 가능한 무기를 빨리 바꿔줘가지고 싸우는 게 좋다. 어, 개 아파. 그리고 이 총은
재장전 중.
디엠알로 구분되는 총입니다. 카고팔도 디엠알로 되어 있는데 카고팔은 만렙 찍어가지고 지금 이거 키우고 있어요. 얘는 원거리 헤드샷
상공의 정무인 정찰기.
두 번을 각각 다른 게임에서 다섯 번 맞춰야 맞춰야 인정이 됩니다. 따기 힘들었어요.
재장전.
어디 있었니?
정밀 공습이다.
와, 저걸 못 봤다고?
근데 모든 게임이 그렇듯이 하다 보면 적을 잘 찾을 수 있겠죠.
당하고 있다. 집중하라.
저는 눈썰미가 그렇게 좋은 편은 아니어가지고 찾기가 힘든데
일 분도 안 남았다.
이놈의 적이 어디서 쏘는지 잘 보이지가 않아요.
상공의 정무인 정찰기.
아, 저건 잡았어야 되는데. 어, 저기 있다.
목표 처치.
그리고 원거리 킬 헤드샷을 십오였나? 하면은 그거 화살인가? Crossbow 주는 걸로 알고 있는데 그거는 그냥 천천히 달라고요. 와.